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곧 추석이죠. 한국에서는 굉장히 크게 중요하게 다루는 이 추석. 중국에도 추석이 있는데요. 중추절, 中秋节, 中秋节라고 해서 그 중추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볼까 해요. 저번에는 춘절 때도 이제 쭉 다뤘었는데 중국의 사 대 명절이 있어요. 춘절, 청명절, 단오절, 중추절 이렇게 있는데 중요하죠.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. 제가 있을 때는 쉬지 않았고요. 중간에 이천팔 년도에 제정이 돼가지고 공휴일로 이제 제정이 됐지만은 그래도 그다지 어떤 특별한 행사를 한다든지 그렇지는 않았는데요. 음, 그래서 열심히 중국 지인분들과 이야기해보고 또 이제 찾아보고 해서 몇 가지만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중국의 추석은 中秋节라고 해서 중추절이라고 해요. 이 중추절은 예전 중국 고대에서 가을에서도 초중종 이렇게 시기를 나눠서요. 팔월 십오일 추석이 딱 그 가을의 가운데 있다라고 해서 중, 가운데 중자를 써요. 중추절이에요. 그래서, 그래서 중추절이 있는데 어, 이렇게 중요한 사 대 명절 중에 하나이지만 크게 뭔가를 행사를 한다든지 오랫동안 쉰다든지 하는 게 없는 이유는 시월 일일이 아주 크게 다루는 국경일이죠. 국경절이 있기 때문에 그때 또 막 한 이, 삼 주 쉬고 하니까 바로 이어서 또 할 수는 없어서 중추절은 크게 뭔가를 하지는 않아요. 물론 공휴일이라서 명절이라서 쉬기는 해요. 이번 연도는 삼 일 쉰다고 하네요. 음, 그래서 어, 뭐 한국에서 송편을 빚어 먹고 뭐 이런 것처럼 중국에서도 월병, 위에빙이라는 것을 먹습니다. 음, 중국은 한국처럼 차례를 지내는 문화는 없어요. 그래서 예전에 중추절 때 이제 고대에서 왕들, 제왕들은 달을 보면서 제사를 지냈지만 민간에서는 그렇게 전해지기만 할 뿐 제사를 지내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달을 보면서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월병도 먹고 달 보면서 소원도 빌고 가족들 잘 되게 해주세요. 이렇게 정도만 하는 뭐 행사입니다. 음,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고요.
또 그 월병이라는 것 자체도 찾아보시면 아마 많이 나오실 건데요. 음, 월병은 이제 예전에 그 중국이 몽골족의 지배를 당했을 때 봉기를 일으키려고 하다가 이 봉기를 일으키려면 사람들을 모아야 되잖아요. 음, 근데 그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월병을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숨겨가지고 돌려서 성공을 해요. 봉기가. 음, 그래서 거기에서 착안을 해서 이제 추석 때마다 이제 신하들한테 월병을 하사하면서 이게 유래가 된 거네요. 월병 안에 그래서 팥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뭐 견과류, 뭐 호두, 뭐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게 굉장히 예쁘고 맛있게 잘 나오네요. 음. 월병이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은 어, 중국 사이트를 보면은 중추절 소개된 거를 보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있어요. 음, 샹구이화라고 해서 이거는 제 중국 친구들도 저도 처음 들어보는 거라. 근데 빠지지 않고 나서 일단 넣기는 해봤어요. 혹시 개화나무라고 아시나요? 개화 아시나요? 개화? 어, 저는 한국어로도 몰라요. 음, 근데 뭐 개화주를 뭐 음용한다, 마신다라는 것도 나오고요. 음, 그리고 또 보통 이렇게 연등 같은 거 있죠. 한국에서 연등처럼 음, 이렇게 등불을 길거리에 걸어 놓거나 아니면은 뭐 왈, 완화등 해서 이렇게 등을 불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날려 보내는 뭐 그런 행사도 하기도 합니다. 음, 그래서 이게 그냥 막 소원을 막 적어서 뭐 이렇게 가족의 안녕, 뭐 시험 합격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 해가지고 쫙 이렇게 띄우는 것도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무언가를 크게 성대하게 다루지는 않는다라는 거. 조금 하는 게 없는 거에 비해서 좀 서, 설명이 좀 장황했네요. 어쨌든 중추절 기간도 똑같고 팔월 십오일, 음력 팔월 십오일 똑같네요. 음. 中秋节라는 거. 그래서 어, 예전에도 몇 번 다뤘다시피 저희 조, 뭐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, 추석 잘 보내세요 여러 가지 인사 표현이 있는데 중국에서는 이러한 어떠한 날을 기념하면서 그때 하는 인사말에는 반드시 이 단어만 붙이면은 만능이라고 했던 게 있어요. 음, 어떠한 날이 있고 기념하는 날 플러스 快乐, 기쁘다, 즐겁다, 유쾌하다라는 형용사. 그래서 中秋节快乐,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라는 문장이네요. 인사말. 아, 그래서 오늘은 중국의 중추절 추석을 다뤄봤습니다. 大家都中秋节快乐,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. 빠이빠이.